그날도 역시 깜깜한 밤이었었습니다. 목자들이 그 들에서 양떼를 치고 있었지요. 저들은 아무 생각 없이 깜깜한 밤에 자기에게 맡겨진 그 직업을 수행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 나서려는 노력도 하지 않았고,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려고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혀 준비가 안 돼 있고 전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다 인정받을 것이 하나도 없는 그분들 앞에 그날 밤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예, 오늘 아기 예수를 얘기하기 때문에 일부러 아기의 울음소리를 제가 잠깐 들려드렸는데요. 예, 그래서 예, 이 순발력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 이게 이 바닥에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예, 그래서 아기 예수를 일부러 지금 등장을 좀 시켜서 아기 울음소리를 좀 들려드렸는데, 예, 아주 제때 아기 울음소리가 나 정말 감사하고 저 아이를 누가 낳아줬는지 정말 그 이름을 마리아라 짓고 싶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예, 그 깜깜한 밤에 천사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아무 준비도 없고 자기 행위로도 뭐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런 가난하고 연약한 그 목자들에게 초청장을 던지는 거예요. 어? 자, 지금 아기 예수가 탄생했으니 그 현장에 가보자. 어두움이 세상에 빛이 돼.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였어요. 그런데 그 어두움 중에서 그 목자들은 그 빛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주의 영광이라고 오늘 성경에 고백하고 있어요. 영광이다. 주님의 영광이다. 네. 그렇게 그 주님이 영광 속에 우리 가운데 임하였는데 그것을 볼 수 있는 자와 이 목자님들처럼 볼 수 있는 자와 또 볼 수 없는 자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보라, 천사가 이르되 한, 한 말이 뭐냐면 무서워하지 말라 해놓고 보라 이거예요. 너희들에게 볼 수 있는 눈이 있느냐? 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보라. 이 누가복음에 보면은 본 사람들은 큰 기쁨에 좋은 소식을 만나게 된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걸 볼 수 있는 사람은 큰 기쁨에 좋은 소식 이상의 어떤 것도 이것보다 기쁘지 못합니다.
어떤 것도 이 조물주가 대기권을 뚫고 내려오셔서 인간의 문화의 옷을 입으시고 산소를 먹어야 살 수 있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것도 아기의 모습으로 오셔서 중력의 영향을 받으시고 인간 시간과 수명의 영향을 받으시고 죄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그 아픔의 모습, 낮아짐, 겸손함의 모습, 그것을 볼 수 있었는가? 그것을 볼 수 있는 자에게, 그분이 분명히 이 땅에 와서 우리와 함께 삼십삼 년을 살다 가셨는데 그 자체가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거 진짜 이거 굉장한 사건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피조물과 함께 살다 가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깨달은 자에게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이에요. 웬만한 기쁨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잠시 살다가 뭐 잠시 누리는 어떤 그 많은 사건들 속에 누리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영원한 기쁨이에요. 그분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살다 가지 않았으면 우리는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토록 불구덩이 속에서, 그것은 마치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지난주에 그 중국의 어떤 그, 그, 그 뭐 빌딩에서 모기, 묘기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유튜브 찍겠다고 그러다가 그 사람이 팔에 힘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떨어져서 즉사했는데, 나 왜 그 짓거리를 하는지 다 모르겠어. 유튜브를 그렇게 찍어야 돼요? 여러분 제발 그 건물에 매달리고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손 한번 잡아보세요. 건물에 매달리지 맙시다. 예, 건물에 매달리지 맙시다. <laughs> 아우고 젊은 젊은이가 아깝게 그냥 즉사해서 죽었습니다. 예. 아유, 왜 건물에 매달려 나 좀 찍어 그래가지고 매달렸다가 힘이 빠져서 죽었다는데, 하기야 그러니까 중국인이지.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자, 근데 절대 우리나라 사람은 그러면 안 되겠어요. 우리 한국인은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런데 그 무엇을 봤다 그럴 때, 봤다 그럴 때, 어, 내가 환상을 봤어. 내가 꿈을 봤어. 그런데 넌 무엇을 보았느냐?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것 중에 최고의 기쁨, 최고의 기적, 최고의 현실, 우리의 두 눈으로 그 경이로움을 목격합니다. 그 목자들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바로 그 탄생하신 아기 예수, 그 현장에 가서 그 아기 예수를 목격합니다. 그게 뭐냐? 그 예수를 볼 수 있는 복이 인생의 최고의 복입니다. 최고의 복이야. 예.
아니 어디 떠도는 글 중에, 이런 얘기 <laughs> 죄송하지만 떠도는 글 중에 하도 요즘 뭐 검색하면 뭐가 목사를 엄청나게 욕을 했네. 목사는 돈을 좋아하고, 목사는 좋은 차를 타길 좋아하고, 목사는 뭐 좋은 집에 살길 좋아하고, 목사는 뭐 돈이 많고, 그래서 교회는 부흥하면 안 되고, 뭐 신천지가 적었는지 구천지가 적었는지 아니면 뭐 기독교인이 적었는지 모르지만은 쭉 읽는데 얼마나 내가 눈물이 나는지. 바로 이게 내 모습이구나. 그래, 내가 좋은 집 좋아하고 좋은 차 좋아하고 좋은 돈 좋아하고 쭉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 그 사람들이 글을 잘, 잘 적어요 그렇게. 그래서 프린트를 쫙 해놨어요. 하나님, 전 이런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 물론 목사들이 이거 보고 그, 그분을 욕할지 모르지만 나는 정말 이 사람이 쓴 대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목사로 살다가 삼십 년 후에 은퇴하는 날 길게도 잡네. 왜냐하면 여러분 다 제가 장례해드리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래요. 딴 뜻은 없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정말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목사가 돼. 그래서 프린트를 딱 했어요. 그래, 그래, 그래. 돈 좋아하면 안 된다. 좋은 집에 살면 안 된다. 좋은 차 절대 타면 안 된다. 쭉 적었습니다. 모든 목사에겐 그 사람이 신천지인지 뭔지 모르지만 왼수인지 모르지만 저에겐 생명의 은인이더라고. 왜냐? 우리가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돈이 목표가 아니에요. 그것이 내 목표가 아니라 우리들의 목표는 그 하나님이 아기 예수로 탄생하신 그것에 너무너무 감격해서 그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 할렐루야! 그게 우리들의 목표라 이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기쁨이지. 그게 큰 기쁨이지. 갑자기 우리들이 좋은 집이 생긴 거는 아무리 넓은 집에 살아도 또 심방 가니까 우리 집보다 넓더라고. 그 집이. 아유 좋더라 진짜. 사십사 평 가봤는데 아유 너무 마음에 들더라 진짜. 하나님 나 기도 제목 사십사 평 주십시오. 화장실이 뒤딱 커요. 예. 나는 이렇게 쭈그리고 자는데 거기는 막 뒹굴며 잘 수 있는 집이야. 사십사 평 이생활권에 있더라고. 그걸로 다 이사가, 이사 가면 안 되지. 예. 예. 근데 그런데 그런 게 우리의 기쁨이면 며칠이나 가겠습니까? 어? 그걸 자꾸 추구해서 사는 게 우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저 사십사 평을 줬던 오십 평을 줬던 그냥 거기서 이제는 만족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예? 방 두 개 줬으면 두 개로 만족하고 살고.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살 때는 화장실이 밖에 있었어요. 늘 잘 때마다 하나님 밤에 설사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밤에 화장실 좀 안 가게 해주세요. 추운 겨울날 화장실 가는 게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제 이대로 만족하고 살면 되는 거예요. 이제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우리들의 기쁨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기쁨은 그저 아기 예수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 기쁨이시길 바랍니다. 그것보다 큰 기쁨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본 사람들, 예수를 목격한 사람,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다가 빛을 봤습니다. 꼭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때 빛으로 보이잖아요. 그 빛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목격한 다음에 남은 인생은 그저 주를 위해 영광을 돌리면서 살다가 주님 앞에 갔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복이에요. 바울의 복이 뭐 공부를 잘하고 그게 그의 복이 아니에요. 그의 복은 그 영광을 본 거죠. 오늘 이 시간에 그 영광을 체험할지어다. 우리가 오늘 그 영광을 봐야 돼. 그 영광을 봐야 돼. 나는 어떤 분을 상당히 많이 밀어드리고 선거 때마다 많이 도와줬지만 지난주에 하는 행동을 보면서 너무나 많은 실망을 했어요. 근데 실망을 한다는 건 뭡니까? 실망을 한다는 건 그 사람의 영광이 이제는 나에게서 떠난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영광이 없습니다. 영광이 뭡니까? 영광. 영광은 그분이 나를 위해 희생해주고, 뭐 나를 위해 희생하진 않아도 나라를 위해 미래를 바라보면서 희생해주고, 이 도시를 위해서 내가 힘들더라도 이 일을 이렇게 하겠다. 그랬을 때 우리는 그분을 영광을 돌리는 거죠. 아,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당신이 이 정치에 들어온 것을 나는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하고 계속 정치하십시오. 우리 뭐 정치가가 아니기 때문에 관계없지만은 하고 그분에게 우리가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까? 우리 세종에서 이런 불상 건립하는 것을 허락했다라고 하는 이, 이 뜻은 전국적으로 지금 영향을 주는 거라서 우리가 기필코 막았어야 합니다. 우리가 비록 만장일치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제로, 빵으로 졌습니다. 빵. 예? 빵으로 졌습니다만은, 예. 이거는 기필코 막았어야 되는데 참 아쉬움이 남는 대목이었어요. 우리 교회에서 아깝게 여러분 헌금 낸 거 가지고 그 저 지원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했었는데, 예, 안 돼. 근데 우리의 영광은 뭐냐 하면 그분이 그분이 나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내가 약하고 그랬을 때 나의 약점을 대신해 주시고 내가 죄졌을 때 내 죄를 대신 담당해 주시고, 그래서 그 예수님 이 땅에 계시면서 나사로가 무덤에 있을 때는 그 무덤을 바라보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통분히 여기서 통분히.
그때 우리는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인간의 죽음을 놓고 통분히 여기는, 또 지치고 목말라 하는 오천 명을 바라보실 때는 그들을 보고 민망히 여기셨어요. 민망히 여기사. 그때 우리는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누가 내 배고픔을 민망히 여겨줄 사람이 있어요? 예? 누가 내 아픔을 민망히 여겨줄 사람이 있어요? 내가 지금 경제적으로 힘든데 누가 나를 도와줘요? 누가 나를 도와줍니까? 내가 죄 져가지고 지금 저 바리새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기 일보 직전인데 누가 저 바리새인들을, 이 돌, 돌 던지는 바리새인들을 여기서 물리쳐 줄 수 있을까요? 그 여인을 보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나의 죄를 담당할 때 성경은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긍휼히 여기사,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민망히 여기사, 응? 그랬을 때에 우리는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영광. 그때 우리는 Oh glory Abba Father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제 당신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 목자들은 그 영광을 봤다 이거예요. 그 영광을 목격했어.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영광입니다. 예. 그래서 베드로는 변화산상에서 주님의 모습을 봤는데, 이제 변화산상 후에 곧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예수님의 모습, 그 모습이 나를 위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는 그 모습이 바로 영광의 모습이다 이거예요. 영광의 모습. 그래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런 음성을 베드로가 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모습을 봤을 때 예수님의 영화로운 모습을 목격합니다. 이렇게 여자분들끼리 이렇게 얘기할 때 어떤 얘기를 하나 이렇게 들어보면 어떤 여자분들은 자기 남편을 칭찬을 그렇게 해. 그래서 아, 우리 남편은 뭐 그렇게 일하다가 공무원인데 퇴근해서 열 시에 돌아오더라도 참 먼저 나를 여보 사랑하고 껴안아주고 뽀뽀 한번 쫙 한번 해주고, 너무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네요. 예, 그리고 그냥 자기 직장에서 있었던 일 뭐 그럼 다 서로 이렇게 얘기 나누고, 그리고 어, 설거지가 나는 귀찮아서 안 하고 있으면 산더미 같이 쌓인 설거지 자기가 다 해주고, 그리고 얼마나 나를 사랑해 주는지 하고 모여가지고 막 그렇게 자기 남편을 칭찬하는 여자 집사님의 얘기를 들으면서, 아, 참 그 남편은 영광스럽구나, 영광을 받는구나. 좀 이해가 되시죠? 언제 영광이냐 하면 내 약점을 지적하지 아니하고 내 죄를 죄대로 갚지 아니하시고 나의 약점을 대신하시고 나의 죄를 대신하실 때, 그때 우리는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거죠. 그럴 때 그 시장에게 영광을 돌리고 그 정치가 대통령에게 우리가 영광을 돌리는 거죠. 우리의 우리나라의 이런 이런 문제들을 갖다가 해결해 주시는 그런 걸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정말 태어나서 지금까지 데모의 대자는 진짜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에요. 저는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책상에 앉아서 공부밖에 안 한 사람이에요. 예, 공부를 제가 마치니까 마흔두 살이 되, 내가 서른아홉 살인데 갑자기 마흔두 살이 되네. 공부를 다 마치니까 마흔두 살이 되더라. 마흔두 살까지 공부한 사람이에요. 저는 데모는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전 태어나서 여기 가서 처음 데모라는 걸 한번 해봤는데 힘들더라고. 앞으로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이게 아무나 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요 가까운 중학교에서 인권조례를 갖다 통과시키려고 그랬어요. 그 학생 인권조례인데 학생들이 임신해도 부모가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제 그 인권조례예요. 선생이 절대 거기서 임신한 거 얘기하면 안 돼. 출산해도 얘기하지 마. 이성교제 얘기하면 안 되고, 성적 지향, 즉 동성애 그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래도 놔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소지품 검사, 핸드폰 수업 중에 봐도 지적하면 그 선생 감옥 갑니다. 네, 그리고 양심 종교 자유인데 절대 종교를 강요할 수 없습니다. 요즘은 군대에서요, 기독교 믿어 그러면 군법회의 회의 회부돼요. 이상해졌어요. 우리 제가 군종할 때는 막 전도했는데 지금 그거 못합니다. 그리고 미션 스쿨에서 예배 못 드립니다. 그리고 반성, 그 반성문이나 서약 등을 강요할 수 없어요. 특별히 종교 활동을 수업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요 가까이 있는 중학교 인권조례였었습니다. 아니, 이걸 보고 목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은 가끔 목사가 왜 목회 안 하고 그런 데 가서 서 있냐고 그렇게 얘기해서 저를 욕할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가만 놔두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할 수 없이 저는 데모의 대자도 모르는 사람이지만 여기서 세종에서 이것을 허락해 버리면 이건 전국의 문제가 되고 우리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학사한테 물어보니까 그 우리 교회에서 여기 장학사 몇 분 계시지만 그 장학사는 자기가 모르는 일이래. 이게 자기가 몰랐대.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 물어보니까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남자, 여러분 자녀가 동성애인지 아닌지 여러분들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남자 동성애자들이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군대를 동반 입대가 가능해진 시대가 됐어요. 쟤나 동성애자는 같이 입대해 주세요. 또 대통령이 어, 지금 그 어, 양심, 양심적 병역 거부 좀, 좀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는 여호와의 증인은 다 이제 군대 안 가게 된 상태가 곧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법이 되고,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군대 안 가려고 여호와의 증인 또 간대 지금.
그리고 지금 중학교 일, 이, 삼 학년의 기독교 통계가 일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건 뭐냐면 기독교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이런 모든 인권이라고 하는 이런 법 때문에 우리나라 기독교가 말살되고 있어요. 이제는 학교에서 예배드리면 안 돼, 성경 공부하면 안 돼, 이렇게 돼가지고 점점 이상해졌어요. 예. 점점 더 어두운 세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학생 인권 조례는 공산, 공산당의 이념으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인권조례, 학생 인권조례를 프랑스가 육십팔 년도 육십팔 혁명으로 만들어냈는데, 그것은 프랑스가 만든 것이 아니라 육십육 년도에 중국의 문화대혁명을 만들 때, 그래서 이 세상을 공산화시키려고 만들 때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공산화하는 나라는 캄보디아를 비롯해서 전부 고등학교 애들을 인권운동을 한다 그러면서 이 고등학교 애들에게, 야 너희들에게 이제 인권을 준다 이러면서 걔네들이 총 들고 어른들을 죽이게 한 것이 공산당의 시초가 된 거예요. 그저 아이들은 제복 입혀놓고 두드려 맞으면서 공부해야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맞고 자랐어. 나는 얼마나 많이, 많이 맞고 자랐는데, 주여, 응? 그렇게 해야지 애들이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또 때리지 마세요. 때리면 또 안 됩니다. 예. 자, 그렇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난, 지난주에 이 모 중학교 인권조례는 자기네들이 포기를 했습니다. 하도 우리가 가서 데모를 해야 되니까 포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건 진짜 가만히 있을 일이 아닙니다. 제가 청와대 불교단지 세우지 말라고 청원하지 하고 나는 십만, 이, 이, 뭐야, 이십만 명 금방 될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까 오천육백 명밖에 안 했더라고. 그래서 내가 낙심이 돼. 야, 내 영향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가. 이십만 명 될 줄 알았더니 우리 교인 중에서 청원 안 한 사람들이 그렇게 미워지더라고. 갑자기. 목사님 저는 몰라요. 권사님들 미워지더라고. 왜 못해 못해 그것도 못해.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들어가서 불교단지 반대한다고 표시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최소한 우리가 그거라도 해야지. 내가 여러분들에게 데모 나오라 그랬어요. 그 추운 겨울날 나 손이 얼어서 귀가 얼어서 터지는 줄 알았네. 세상은 이렇게 어두워요. 사람이 지금 어디로 가는지 나라가 어디로 가는지 본인들이 몰라요. 지금 어떻게 지금 마귀가 이 역사를 하고 있는지 그걸 모르고 있습니다. 그때 그 어두움의 세상 속에 빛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 그, 그 이천 년 전에도 어두웠다. 지금의 어두움처럼 이천 년 전에도 아주 세상이 어두워졌어요. 지금 동성애자들이 동반 입대가 가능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아, 여러분, 뭐 낙태죄 합법화시키는 거 그거는 뭐 통과될 것 같고 그것은 뭐 그 일도 아니고요. 그거는.
간통죄가 통과됐는데 무슨 낙태죄가 통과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건 일도 아니고요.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거는 지금 점점 한국이 어려워진다는 거죠. 만약에 한국이 여기서 기독교가 무너지면 세계 기독교는 다 무너진 거예요. 영국은 무너졌어요. 영국 인권조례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 기독교인이 없습니다. 학교에서 종교활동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학교에서 기독교를 전파하지 못하면서 아이들이 다 고등학교 졸업할 때 되면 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게 영국의 현주소예요. 영국은 세계 최고의 선교국가입니다. 원래 영국이 최고로 선교만. 우리나라가 지금 이천팔백 명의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만 팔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권, 인권 때문에 다 지금 컴보, 컴백하고 있어요. 선교지가 어렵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다시요. 그 영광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모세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모세가 성막의 역사를 마치고 나서 여호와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네, 충만함에, 영광은 언제 나타나느냐? 이 세상이 어둡고 힘든데 한 줄기 빛이 거기에 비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 줄기 빛이 비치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건데 그것이 뭐냐 하면, 제가 남들을 욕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건 전적으로 우리들이 예배 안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 안 드린 자업자득이지, 그분들은 그냥 마귀에게 사용될 뿐입니다. 난 그분들 미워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을 미워합니다. 목사로서 내가 회개하고 또 우리들이 그렇게 예배를 소홀히 한 것에 대한 대가지, 우리가 데모 더 많이 나간다고 된다고 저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데모는 내가 안 나가면 다른 분들이 안 나오니까 이 행복지회 제가 대표를 맡고 있으니까 나가는 거지, 데모 한다고요? 그게 하나님이 yes 안 하면 되겠어요? 데모 천 번 한다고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에게 필요한 건 영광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영광을. 그 한 줄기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 즉 찬양해야 되고 예배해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잊어버리고 찬양 시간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당하는 거지, 그분들이 나쁜 분들이 절대 아닙니다. 그분들이 왜 나쁜 분들이 다 같은 형제 자매인데 뭐가 나쁩니까? 내가 나쁜 거지. 내가. 내가 잘못된 목사가 되어 있는 거지. 그게 나쁜 거지. 누가 나빠요? 나쁘긴. 그렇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다 죽여버리고 싶은데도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거 보시고 그 죄를 속죄한다고, 누구든지 이 성전에 들어와서 죄를 용서만, 저 회개만 하면 내가 사하리라, 이 땅을 내가 고치리라 하시면서 열왕기상 십 장 십일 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다시 정리해드리면 세상이 어두울 때 어떻게 우리들이 이 어둠을 모면하느냐?
여호와의 영광이 비춰져야 되고요. 여호와의 영광이 비춰지는데 어떻게 비춰지느냐? 그것은 속죄의 모습으로 비춰져야 되고, 그래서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속죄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내가 어릴 때부터 평생 죄를 졌으니까 어릴 때의 모습으로 오셔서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주시면서 내 죄를 다 가져갈 때, 그때 우리가 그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 속죄해주고 나를 위해 희생해주지 않으면 나는 그분에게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난 그분을 내 지도자라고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분이 내, 내 목사의 고통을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땅에 우상단지가 쓰면 세종시 다 망하고 다 저주받습니다. 그런 시장이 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내 의견이 표현이 안 됐을 때, 그때 우리는 그분에게 영광을 더 이상 돌릴 수가 없잖아요. 뭐 투표 여러분 마음대로 하는 거지만은 그건 제 영역이 아닙니다만, 근데 우리 영광은 돌릴 수 없잖아요. 투표는 돌릴 수 있는지 모르지만, 주여, 우리가 영광을 돌릴 수 없잖아요. 영광은 왜 우리가 하나님께 돌렸습니까? 그분이 나의 약점을 용서하시고 나의 죄를 갚아주시고 내가 힘들 때 내 힘든 걸 대신 와서 통분히 여겨주시고 민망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내 죄값을 감당하셨을 때, 그때 우리는 천사 찬송하기를 하면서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분들은 가정예배 하십시오. 직장에서 예배, 신우회 예배 하십시오. 이번 주간도 공무원들 신우회 성탄 예배 수요일 날 드립니다. 참여하십시오. 공무원들 예배 드리는 데는 빠지지 마세요. 다른 건 빠, 데모에는 빠져도 괜찮아. 그렇지만은 예배하는 데 빠지면 안 돼. 이게 순서가 바뀌면 하나님 우리 편이 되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죠. 그래서 오늘 다시 구절로 돌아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이 장에서 보면 양떼를 지킬 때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그 다음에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보라, 오늘 그 영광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보게 될지어다. 보라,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 이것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다는 거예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소식이 뭐냐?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다윗의 동네로 내려오신다는 것, 거기에 태어나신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구주라는 것, 십일 절, 이것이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한 주간 동안 전달하시고 성탄절에 오시기 바랍니다. 이 성탄절의 소식이, 야, 그분이 우리를 위해 오셨어. 그리고 그분은 어떻게 오셔야 되냐? 십이 절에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모습으로 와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주실 표적이야. 이 소식을 전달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의 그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왜? 영광 돌려야 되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눈